음.
비실이는 뭐야?
비실이는 뭐야?
비실이는 뭐 음, 음의 숫자 아니야 그러면? 오 씨발! 낙하산 없다. 아!
아, 꺼져 다 등신.
여우가 이노페에서 떨어지잖아요?
그러게 씨발 평소에 행실을 잘했으면은 저렇게 안 죽였잖아.
그러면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큰 크레이터가 생깁니다. 여우가 저 높이에서 떨어지면.
싱크홀이다.
지랄하지마 씨. 아 빨리 스마하자고.
아니 인원이 열여섯 명이 넘는다니까 개새끼야.
안 나와.
데이 새끼야.
열여섯 명이야.
아 더 들어온 애들 있어 지금.
딱 열여섯 명이네.
아니 애들 더 들어올 거라니까.
안 들어오잖아 씨.
마티도 안 들어왔다잖아 지금.
아까부터 열여섯 명. 아 그 할 수, 미리 알 수 있잖아. 아 형이 아까 그랬잖아. 늦게 온 새끼가 잘못이라고.
어.
그러니까 빨리 바파.
아니 내가 스물로 하기 싫다는데 뭔 소리야.
개새끼 아니야 씨.
아니 늦게 오고 나발이고 내가 스물로 하기 싫다니까.
방 팔아야지 누가 밥 풀라 했어 이 개새끼야.
<laughs> 바빠.
밥 풀란 게 아니라 미친놈. 방 파라고.
개새끼 바빠.
방 풀란 게 아니라 이 새끼들아.
바빠.
아 원래 그냥 간단하게 세션 산책이야.
응.
야 여우 한번 나와봐. 야 일단 일단 죽이는 거 그만해봐.
뭐야?
맨날 여우 나오면 뒤지기만 하고 쟤 쟤랑 뭐 어디 놀러 가지를 못해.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.
아.
어.
내 여우가 우리
잠깐만.
아 근데 병신아 네가 적당히 도발을 해야지 개새끼야.
도발을
네가 존나 맞을 짓을 하잖아 솔직히 말해서. 내가 왜 안 말리는 줄 알아? 그게 정당방위니까 그런 거야 이 새끼야. 좀, 좀 아가리를 닫고 조용히 있어봐.
아 씨발.
그럼 애들이 널 죽이겠냐? 그래도 죽이겠지. 이미 쌓은 오빠가 존나 많으니까.
아니, 아니 씨. 아 조용히 조용히 씨.
어딨어?
아 형, 형 집에 가고 있어.
내 집에 가고 있다고?
어.
내 집이 어딘지 알고.
아 씨발.
야, 그러니까 여우가 존나 펑퍼짐해서 옆으로 지나갈라 해도 쳐서 죽일 수 있는 건 알겠는데 그만 죽여.
아 뭘 펌퍼심이야. 아,
여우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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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살려줘. 아, 아, 아.
아 좀 내려. 야 우리 언제까지 차만 탈 거야 우리? 어? 이 든든한 두 다리가 있는데 말이야.
우리 생각은 없. 우리 생각은 없는 거야?
어?
우리 생각은 없는 거야?
네가 와야지. 애들이 다 여기 있는데 우리가 그럼 너 하나 때문에 다 글로 가리?
야, 점점 멀어지는데? 나, 나 점점 더 멀어지는데, 씨발.
점점 더 멀어져. 야 누가 여우 좀
야, 야,
얘 옆에 지키고 당했던
픽업하고 와봐.
야,
거잖아.
어, 왜?
야, 야, 나 죽어!
왜?
나 죽어!
누가 죽여?
지, 지 혼자 죽는 것 같은데 혼자 있는데?
애들이!
저 새끼 왜 저래?
씨발, 이럴 때 애 옆에 없는 거 봐. 개새끼들 아니야.
버스 정류장 앞에서 기다릴까? 아니 버스 안 탈래 오늘.
너 도망쳤어.
버스 타면 안 돼?
아, 안 탈 거야.
안 될 거야?
버스 안 탈 거야. 아, 왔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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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될 뻔했어요. 나한테 깡통형 있어.
너, 너 언제까지 그, 그, 그 존나 중이병 그 복장 할 거야 너?
아, 이게 어때서. 마치 또 깜치잖아.
저기 와치독스라고?
완전 없은데?
와치 피그겠지 이 새끼야. 와치 독스는 이 새끼야.
몰라.
니한테 그게 되나 이 새끼야.
새끼야, 씨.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
노라이 너 너 그 그 옷 어디서 났냐?
알았어, 미안해.
너 너 저 존나 개 너드 <laughs> 개 찐따 복장. 저 어디서 났냐 저런 거?
아, 그래서 뭐, 뭐,
공항 도둑이야? <laughs> 아 저 공항 도둑 패션이야? <laughs>
도라에몽 도라에몽.
뭘 공항도드 패션이야.
이거 공항 도둑 패션이라는데?
아, 형 그래서 뭐 할 건데?
어? GTA 하고 있잖아.
아니 그니까 지티에서 뭐 할 건데?
아, 넌 이게 그게 문제야.
피티 하고 있잖아.
넌 너 말이 너무 많아. 너는 항상 질문이. 그러니까 쳐맞지.
모르니까 씨발 질문하는 거 아니야, 개 같은 형아.
모르면 공부를 해야지 이 새끼야.
공부 형이 말을 안 하니까 씨발 모르는 거 아니야, 개 같은 형아.
야 여우야.
아, 아, 씨발.
야 여우야.
어.
아 너 다 다 꺼져.
어.
여우 빼고 다 꺼져봐.
아, 다 꺼져, 다 꺼져, 씨발. 다 꺼져.
아니 아니 여우 빼고 다 꺼져라. 여우 일로 와. 버스 타지 말고 여우 일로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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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개 쌉바가지 없는 새끼.
여우야 내려 내려. 야 내려. 여우야 내 말 잘 들어봐.
어. 어.
너 그런 복장도 어디서 왔냐 여우. 아, 아 일로 와봐. 여우 여우 빼고 다 꺼져. 여우만 와. 아 너 꺼지라고. 너 뭐냐 꺼지 꺼지라고 살찌리 새끼야.
아, 너 꺼져. 아니, 씨발.
야 여우야 일로 와봐.
내가 여우라고, 개 같은 새끼. 내가 여우라고, 씨발 새끼야. 내가 여우라고, 씨발.
쟤가 여우 아니야?
내가 여우야. 저건 아니라고, 씨발. 저건 짝퉁이야. 내가 여우야.
누가 봐도 이게 찐인데?
여우야 여우야 여우야
아니라고, 이 개새끼야. 내가 여우라고.
<laughs>
여우야. 너 도라에몽도 어디 갔어?
내가 여기, 여기 있잖아, 씨발.
너 도라에몽.
눈앞에.
여우야, 너
눈앞에.
여우야
도라에몽 어디
야, 꺼져, 이 개새끼야. 꺼지라고.
여우 때리지 말라고.
꺼져, 이 새끼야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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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몇 번을 여우 여우 그만 패 여우 그만 패라고 여우 이 새끼야.
내가, 내가 여우라고, 개 같은 새끼야. 내가 여우라고, 씨발.
아, 아, 이 새끼 주먹 왜 이렇게 세 오늘.
내가 씨발 여우라고, 개 같은 새끼야.
도라에몽
씨발, 아아아, 씨발 새끼. 와, 이 개새끼야.
그만 써 그만 써.
야, 너, 씨.
난 난 왜 난 왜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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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, 개가 나 빠져 좀, 쌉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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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 난 왜 대체 씨.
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
저게 바로 도라에몽 펀치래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뭐하는 새끼?
괜히 깝쳤네, 씨발.
너 여기서 싸우잖아.
괜히 깝쳤네, 씨발.
일 대 십육이야. <laughs>
아, 대편이 없어, 씨발.
너 여기서 주먹질하면 일 대 십육이야. 어 야 이거 지붕 있는 게 있다. 오리 오리 갖고 온 거 이거 타고 자. 몇 인승이야 이거?
몇 인승이야?
십 인승이야?
아!
야 반은 타겠다. 야 타자.
어, 나 죽, 어, 씨발! 여기 핵이야! 여기 이 새끼 핵이야! 여기 핵이야!
어? 네 몸무게가 핵이야 이 새끼야. 말이 되는 목이야 그게?
<laughs> 아, 핵, 핵 맞아! 핵이야! 저거 핵이야!
아니 너 자꾸 핵 타려니까 애들이 너보고 김정은이래잖아.
<laughs>
뚱뚱한 애가 핵핵거린다고. 그 김정은이지 누구야.
개, 개새끼들 아니야, 씨발. 아, 씨.
아니
야,
씨발,
오늘
또 늦었어.
씨발, 씨발, 김정은이야.
오늘 되게 재밌는 건 많은데 어떻게 유튜브에 쓰기 힘든 것들만 나오냐 클립이.
아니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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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 되게 이게 클립이 쓰기 힘든 클립만 나오냐 오늘.
아니, 그러니까 씨발, 김정은이 왜 나와, 이 개새끼들아.
아, 아 이거 어렵다 이 방송 그지?
근데 형은 할 수 있잖아.
어디 가는 거야 어디?
형은 할 수 있잖아.
형은 쌉 가능이잖아.
그, 그 족가란 식으로 올릴 수는 있긴 한데.
그럼 올리면 되지. 형님! 차 준비했어.
뭐? 어?
어때?
매, 매사는 아니고. 이거 너 싣고 가기 좀 무겁지 않냐 이 차?
아니야, 안 무거워.
좀 많이 느린데?
<laughs> 아, 원래 이 정도 속도야.
많이 느린데?
형 어디 갈까?
저거 봐. 쥐보다 느리는데?
아니, 저거 원래 빠른 거고. 어머 씨발. 아, 전화 오느라 못 봐서.
그니까 봐봐. 이 무게를 못 견디고 차가 그립을 잃는 거지.
전화 오느라 못 봤어. 아니 아니야, 전화 오느라 못 봤어. 전화 오느라고 못 봤어.
반카페다.
뭐야 이건? 어디로 갈까?
너 가고 싶은 대로 가봐. 너의 센스를 믿겠어.
아유, 나만 믿어.
여우 센스 없는데.
<laughs> 아니 아니야, 믿어. 내가 좋은 데 갈게.
먹은 그간에 야, 야, 여우가 그간 처먹은 게 얼만데 센스 몇 개 정도 먹었겠지.
아, 뭘 처먹은 게 어디야. 어머! 타! 타이어 터질라 그래.
이거 봐.
누가 타이어 쌌어.
아니 봐, 너, 너 무거워서 타이어도 이제 그 압력을 못 견디고 터지잖아.
누가 타이어 쌌어.
무게를 못 견디고.
아, 누가 총 쐈잖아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휴 씨.
총 쏜 거잖아, 씨발. 어머, 씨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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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그니까 너, 너, 너 무거워, 여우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. 아니야, 아니야, 총 쐈어. 총 쏜 거잖아, 저거 씨발 누가.
아, 이게 무게 때문에 터진 거라니까 타이어가.
누가 타이어. 어머, 씨발.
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와.
야!
아니 이거 이렇게 차를 학대해서야 되겠습니까? 너 무거워 너.
나. 아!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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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차가 정신을 못 차리네, 여우 태우니까. 어, 어디 가는데?
내가 이걸로 스턴트 하는 거 보여줄게.
돈 타는 줄 알고.
아, 해봐.
<laughs> 돈 타는 줄 알아?
병신. <laughs>
아, 씨발. <laughs> 나와, 이 개새끼들아. 나와, 씨발.
아유, 좀 모질란 놈.
나와, 씨발.
아유, 아유, 아유.
그거를 왜 막아, 이 개새끼들아.
아유, 이 새끼야.
아, 이 개새끼들아.
아유, 이 새끼야. 아유.
개성적이야 저거.
와, 야, 여우가 내리니까 차가 안정성이 좋아졌어. 이거 봐, 차선 지키고 가는 거 봐.
형.
어.
형 시청자들 왜 그래?
어? 내 시청자 아니야, 쟤네들.
그럼 누구 시청자야?
응, 맞아.
아, 시청자 아니야.
누구 시청자냐고, 씨발.
공방이야, 공방.
아이, 개같은 새끼 아니야.
와, 이거 봐요.
아, 아, 아.
차 아무런 문제 없이 잘 가는데? 차 문제 없는데, 여우야?
형, 나 데리러 와주면 안 돼?
너 어디 있는데? 아니, 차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. 이거 봐.
야, 너 쟤한테 뭐 잘못했니?
나의 잘생긴 죄?
너 잘못했네, 이 새끼.
잘못하긴 했네.
<laughs>
원래 내가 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얼굴이잖아.
야, 얼굴 까. <laughs>
아, 근데 사실 여우가
곰팡이.
<laughs> 조용히 해.
여우가 범죄자긴 해요.
범죄자.
아, 이런 이런. 또 나의 미모에 질투나가지고 계속 공격하는 거.
저 얼굴이 왜 안 잡혀가지?
아, 아, 야래 야래.
이게 이게 좀
<laughs> 씨발,
역시 나는 죄가 많은 남자야. 음.
이게 히어로들이요, 여러분.
어!
내가 여러분 환상을 깬 거 미안한데 히어로들이 개뻥 구라라니까요?
야, 저거 뭐야?
있었으면 지금 악당이 저렇게 판을 치고 있는데.
누가 악당이야, 씨발.
정의의 히어로들은 저 안 잡아가 뭐하냐고 지금.
정의 히어로. 누가 정의 히어로야.
정의가 없어, 정의가 요즘 세상이.
아니야, 씨발.
아니 너 어디 있어?
나 형 근처에 있어.
뭐 언제 여기까지 왔어?
저걸 잡아야지, 씨발.
나 차 타고 있어.
어머나, 씨.
아니 여우야, 이거 차 존나 뭐 문제 없는데?
나.
뭐, 얘 뭐해?
어.
어. 아니 타봐.
어. 탔어.
야야야야야, 여우가 타니까 차가 이상해. 야 이거, 야 이거, 야야야, 야, 야 차 정신을 못 차린다 이거.
진짜 하지 마. 진짜 하지 마. 진짜. 진짜 하지 마.
와, 와 이거 씨발.
아니야, 개. 뭘 와야, 씨.
우와, 아니 차가 앞으로 안 가는데?
아, 똑바로 운전해.
아니 차가 앞으로 안 가.
진짜 하지 마.
아니 진짜 안 가. 너 존나 무거워 너 지금.
아, 내려봐, 내려봐. 형 내려봐. 내려봐. 내가 운전할게, 내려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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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간다 간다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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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야야야야야야, 여 여우 내리니까 간다. 야.
아,
뭘 가야지.
가는데? 여우 내리니까 잘 가는데?
아이, 그 씨발 개 같은 소리야.
아이고 나 이거 탈라 했는데. 아이고.
아,
<laughs>
아, 씨발. 아, 어, 와, 씨발.
아, 저 새끼.
쟤 날아다니니?
아유 씨. 네가 존나 맞을 짓을 하잖아 솔직히 말해서. 내가 왜 안 말리는 줄 알아? 그게 정당방위니까 그런 거야 이 새끼야. 좀, 좀 아가리를 닫고 조용히 있어봐. 그럼 애들이 널 죽이겠냐? 그래도 죽이겠지. 이미 쌓은 업보가 존나 많으니까.